아, 짜짜짜, 안녕하십니까, 또비맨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성남 누비길 대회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이제 사전 답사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복정역이고요. 복정역에서 지금 누비길로 가고 있습니다. 어우, 아침 공기가 차네요 지금. 어, 새벽 다섯 시, 새벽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나름 밝았고 이제 가고 있습니다. 날이 좀 차네요. 이렇게 반바지를 입고 가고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멧돼지 출연 주, 주의. 출발, 출발, 출발. 갑시다. 오늘 컨디션은 나쁘지 않고요. 컨디션은 좋고, 네, 좋습니다. 고고! 현 위치 복정동 주민센터 도착했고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휴대폰 안 가져왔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물 이백, 이백 밀리리터와 파워장 한 개뿐입니다. 제가 모르고 휴대폰을 두고 왔네요. 설마 여기서 길 잃거나 아니 알바를 하진 않겠죠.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트레일러닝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건데, 어, 그리고 또 혼자서는 더 오랜만이에요. 오늘 또 혼자 나왔습니다. 이게 또 트레일러닝을 또 같이 해야 또 이렇게 재미가 배가 되는데, 오늘은 사정이 있어서 혼자 이렇게 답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혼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뭐 자유 페이스로 이렇게 힘들지 않게 뛸 수 있을 만큼 뛸 수 있으니까 예, 나쁘지 않습니다. 혼자까지 좋습니다. 어, 여기 가다가 벚꽃이 활짝 핀 곳이 있어서 잠깐 멈췄습니다. 아, 대단하죠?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 다리를 건너서 이제 반대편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혼자이기 때문에 제가 음악을 들으면서 가려고 했었는데, 국가가 허락해준 유일한 마약이죠. 음악을 들으면서 가려고 했는데 아, 휴대폰을 두고 와가지고 괜찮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참새들이 이제 아, 참새들이 소리랑 어울려서 가니까 또 다른 맛이 있네요. 네, 새들의 노래, 노래소리와 함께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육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지화문 남문 쪽으로 한 가고 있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네, uphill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는 바닥이 송송 퍼져 있습니다. 여기 남한산성길 일 구간 끝났고요. 네, 진짜 남한산성길 왔습니다. 와, 멋있죠? 남한산성 이 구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입니다. 아, 코스가 이 구간이 아니네요. 저희 남한산성 쪽으로 가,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서 우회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살짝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누비길 이 구간 오는 게 맞군요. 아, 조금 헤맸습니다. 이제 다시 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 와가지고 네, 조금 체력을 소비했네요 지금. 근데 다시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구간으로 지금 오고 있는데 길이 조금 이상해요. 일로 가는 게 맞을까요? 지피에스는 일로 가리키는데 한번 따라가 볼게요. 어이, 여기 알바하기가 진짜 쉽겠네요, 여기가. 이 남한산성 성벽을 따라서 쭉 가는데 네, 길이 너무 예쁩니다. 야, 뜰맛 나네요. 성벽을 가파르게 내려가는 부분이 있네요. 오, 쭉 내려가네, 쭉. 어, 체력이 좀 많이 소모되면 여기서 위험할 수도 있겠습니다. 진짜 확실히 조금 알바를 했더니 체력 고갈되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아, 지금 다운힐 내려가는데도 좀 많이 어, 고갈이 된 느낌입니다. 성벽 따라서 쭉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힐 내려왔고 다시 또 uphill이 기다리고 있네요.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도 계시네요. 와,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화면으로는 못 느껴지겠지만 여기 uphill 경사도가 상당합니다, 진짜. 와, 대회 뛸 때는 이 구간에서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와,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한 진짜 한 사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여기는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으아, 으아, 으아. 두 번째 경, 두 번째 경사. 와, 여기는 더 높아요. 한, 한 진짜 한 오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린 잡아 봤을 때. 네, 간만에 평지 나와가지고 뛰고 있고요. 아, 확실히 이런 트레일 러닝은 이런 사전 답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알바 같은 것도 미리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코스가 언제 uphill이 있는지 다운힐이 있는지 해가지고 체력 그 비축이나 언제 좀 스퍼트를 해야 될지 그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대회 뛸 때 좀 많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한 번도 답, 답사를 해본 적은 없어요. 오늘 처음인데 대회 때 어떻게 될지가 기대가 됩니다. 아, 또 uphill입니다. 여기 코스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네, 에너지 하나 먹겠습니다. 음, 와, 또 uphill 나왔습니다. 어, 이십오 킬로미터여서 좀 만만하게 왔는데, 어우, 코스가 uphill이 좀 많네요. 여기도 uphill, 급격한 uphill입니다. 여기도. 아, 여기는 또 급격한 다운힐이죠. 생각보다 좀 이렇게 힘차게 뛸 수 있는 구간이 많지가 않아요. 아까 전에는 또 급격한 uphill에다가 급격한 다운힐이어서 여기서 뛰면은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간만에 뛰기 좋은 다운힐 구간이 나타났고요. 네, 기분 좋게 다운힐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진짜 대회 당일날은 날씨가 정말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홉 시밖에 안 됐는데 상당히 더워요. 그리고 대회가 이 주 후에 열리기 때문에 이 주 후에는 더 더울 거란 말이죠. 날씨, 이거 날씨도 조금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대회 시작이 여덟 시인가요? 여덟 시 시작하는데 진짜 한참 더울 때 레이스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지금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남한산성 원점으로 돌아왔고요. 한 바퀴 돌았습니다. 네, 세계문화유산 남한산성 진짜 멋지네요. 이제는 다시 원점 회귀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이 바로 아까 전에 검단산길 제이 구간 제가 남한산성길 성벽을 갔던 길이고요. 이쪽에서 돌아왔습니다. 다시 저는 왔던 길로 되돌아가 볼게요. 일 구간 시작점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또 약간의 알바가 또 있었고요. 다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북정역까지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죠? 어, 슬슬 트레일러너 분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 국가대표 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 가능성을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두고 있는데 오늘 답사를 마치면은, 어, 국가대표 그 발탁 가능성이 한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로 지금, 예, 답사가 중요합니다. 오늘 답사한 것만으로도 확률을 한 두 배, 두 배 이상 높였, 높였어요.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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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아, 힘든 상황에서, 상황인데도 나머지, 야, 이거 지금 벚꽃 보십시오. 와, 이거 말이 됩니까? 이야, 진짜로 이거는 진짜 좀 힘들어서가 아니라 보고 와야 됩니다, 진짜 이거. 이야. 네, 다시 하얀색 다리 건너갑니다. 아, 이제 북정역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물을 너무 조금 가져와가지고 지금 입이 바짝 말랐어요. 물을 한, 어, 한, 한 이백 밀리리터밖에 안 가져, 안 가져와가지고, 어, 상당히 목이 마르네요. 네, 여기 <clears throat> 남한산성길 제일 구간 끝나는 지점 왔습니다. 아, 이로써 네, 지금 성남 누비길 네, 답사 마치겠고요. 아, 총평을 해보자면은, 어, 상당히, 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코스가 조금 어려운 편인 것 같아요. 아, 제가 오들로 둘레길도 한 이십팔 킬로미터 뛰었었는데 그 코스보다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예, 거기가 조금 더 길긴 한데 이십팔 킬로미터, 여기는 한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확실히 여기가 더 힘들어요. 남한산성 성곽 돌 때쯤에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급격한 경사 때문에, 어, uphill 올라갈 때나 다운힐 내려갈 때, 어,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초반에 이걸 체력 그 안배를 하면서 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나중에 그 남한산성 그쪽에서 체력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와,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지금. 어, 한 세 시간 반 정도 잡고 왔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걸렸어요 지금. 어, 그래요. 일단 빨리 차로 돌아가서 휴식을 취하겠습니다.